우리의 마음속엔 저마다의 불꽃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꿈을 흔들리게 하고 수많은 기회를 포기하게 합니다. 기빙데이 한양은 누군가 당신에게 내밀어 주셨던 그 손처럼 꺼져가는 학생들의 불꽃을 응원합니다. 함께 따뜻함을 나눠 학생들의 불꽃이 꺼지지 않도록, 누구나 자신들의 불꽃을 피울 수 있도록 기빙데이 한양과 뜨거운 응원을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정성으로 한양인의 꿈이 이루어집니다. 세상을 더 밝게 비추는 일에 한양이 앞장서겠습니다. 기빙데이 한양이란 한양대학교 개교기념일을 맞아 진행되는 기부 이벤트입니다. 오월 십사일 영영 시부터 오월 십오일 이십사 시까지 사십팔 시간 동안 우리 학생들과 학교를 응원할 수 있습니다. 기부금은 어디로 가나요? 기빙데이 한양은 기부 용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학교 건축기금과 각 학과별 장학기금으로 선택 기부가 가능하여 한양대 학생들에게 직접적인 도움이 됩니다. 어떻게 참여하나요? 오월 십사일부터 오월 십오일까지 기빙데이 한양의 웹페이지에 방문하셔서 원하는 기부 항목을 선택하여 참여하시면 됩니다. 챌린지 이벤트는 무엇인가요? 기부자가 특정 챌린지에 참여하여 해당 미션을 달성하면 일정 금액을 매칭시켜 더 많은 기부금이 적립되는 이벤트입니다. 해시태그 챌린지, 전야제 챌린지 등 다양한 챌린지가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양, We Love, We Care, We Make. 기빙데이 한양.